Step by step.
안녕하세요. 오늘 삼성중공업 거제 DT 캠퍼스를 찾아온 상퀴즈입니다. 구매팀 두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진행하기로 하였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은 삼성중공업 구매팀의 두 분을 모셨는데요. 조선과 해양 각 분야에서 멋지게 활약 중인 전문가분들이라고 합니다.
조선구매팀의 이상현 프로님, 해양구매팀의 정영훈 프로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상현 프로님부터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구매팀 조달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이상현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양구매팀의 배관재 구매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정영훈 프로입니다.
이상현 프로님, 조선구매팀에서 다루는 주요 기자재들은 무엇인가요?
메인 엔진이라든지 발전기, generator 같은 것들, 또 화물창, 케이블, 배전반 등등 선박에 들어가는 다양한 기자재들을 구매하고 조달하고 있습니다.
그럼 해양구매팀에서 다루는 주요 기자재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해양구매팀도 조선구매팀이랑 별 크게 차이는 없이 기자재는 거의 동일하고, 제가 담당하고 있는 자재는 이제 배관자재, 피팅 플랜지, strainer 등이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 구매팀의 업무와 가장 중요한 역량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 전략구매실에서 하는 업무는 이제 어떤 기자재를 적절한 가격 그리고 적당한 품질의 어떤 자재들을 구매를 해서 저희가 필요한 시점에 저희 야드까지 들고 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향은 좀 꼼꼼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아마 가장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로벌 조선업계를 이끄는 삼성중공업에서 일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언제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목표를 했던 발주가로 이제 네고 과정을 거쳐서 발주를 성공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고, 아직까지는 경력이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저희 부서 내 선배들이 칭찬을 해줬을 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어떤 MBTI를 가진 후배가 들어오면 좋겠을까요?
I와 E가 적당하게 좀 섞였는데 E 쪽으로 조금 더 치우친 사람이었으면 좋겠고요. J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구매와 좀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영훈 해양구매 프로님께 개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구매팀은 해외 업체와 협력할 일이 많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협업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금 사실 경력이 아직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진짜로 아직 협력한 경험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회사에서도 하려는 중국 쪽에 이제 배를 직접 전선 건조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그냥 저희 국내 조선소는 아무래도 고부가 가치선박을 주로 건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을까.
음.
다음으로 글로벌 해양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삼성중공업만의 경쟁력을 느낀 순간이 있을까요?
저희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타사 대비해서 FLNG 프로젝트가 좀 건조 경험이 많다 생각이 들어서 그 FLNG를 건조하는 공정 과정에 있어서 이제 특별한 특화된 노하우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해양 프로젝트 중에서는 아무래도 FLNG 쪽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성균 조선구매 프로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